악이란 무엇인가? 나약함으로부터 비롯된 모든 것이다. 니체의 신은 죽었다로부터 발췌. 여러분, 존나게 뜬금없죠. 그런데 왜 제가 이런 쓸데없는 문구를 영상 시작부터 읊었는 줄 아십니까? 실력 지상주의 교실을 보고 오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실력 지상주의 교실 1화가 이렇게 니체의 명언을 읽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그 다음에 주인공이 시작부터 정의니 평안이 이딴 소리를 씨부려 대길래 아, 또 별 의미도 없는 개똥처럼만 잔뜩 박아넣은 애니구나 하고 삘이 탁 왔죠. 하여튼 어서오세요 실력 지상주의 교실의 감상후기입니다. 일단 솔직한 평가부터 먼저 하자면 작화 좋고 내용도 재미있어요. 호불호가 약간 갈릴 것 같긴 하지만 대체적으로 재미있을 거라고 봅니다. 물론 저도 재밌게 봤고요. 다만 문제는 앞에서 말했듯이 쓸데없이 오글거리는 철학 내용을 박아넣은 것과 캐릭터 설정이 과한 걸 넘어서 오글거리기까지 한다는 점. 주인공 캐릭터만 봐도 신체 능력 좋고 두뇌 회전 빠르고 모든 능력치가 최상위권이지만 자신은 평범하다면서 재능을 숨기는 캐릭터라는 설정인데 이 재능을 숨기는 방법도 존나 어색한 게 전 과목을 일부러 50점을 정확하게 맞으면서 정작 존나 쉬운 문제는 틀리고 고난이도 문제는 다 맞춰놓는, 사실상 재능을 숨기는 캐릭터가 아니라 재능을 숨기고 있다는 걸 알아달라는 캐릭터죠. 그리고 주인공이 애니판으로 넘어오면서 전두엽을 적출당하기라도 했는지 원작 라노벨이나 만화판에서는 주인공이 친구랑 어울리거나 여자를 보고서 헤벌레하는 장면들이 있는데 애니에서는 진짜 그런 거 하나도 없고 성격이 너무 무덤덤해졌어요. 그냥 뭐 이건 이거대로 좋아하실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주인공이 너무 감정이 없는 것 같아서 조금 그렇긴 하네요. 솔직히 첫인상은 별로였는데 갈수록 내용이 더 재밌어지기도 하고 완전 진지물이 아니라 중간중간 개그를 넣어서 피식 웃게 만드는 장면들도 있어서 솔직히 마음에 듭니다. 특히 4화에서 이렇게 클럽 룸빵 마냥 만들어 놓고 여자 끼고 놀면서 정작 미성년자라 처먹는 거는 탄산수를 처마신다니까요. 진짜 이 장면에서 빵 터졌네. 하여튼 저는 칭찬하는 거보다 까는 걸 더 좋아하기 때문에 리뷰 내용이 뭔가 까는 것처럼 돼버리긴 했지만 하여튼 재밌습니다. 여기에 별점을 매긴다면 5점 만점에 3.5점 정도. 1화만 보고 리뷰를 썼다면 2.5점 정도겠지만 갈수록 재밌어져서 평가도 따라서 올라갔네요. 만약 이 실력 지상주의 교실을 아직 안 보신 분들이 있다면 일단 보는 걸 추천합니다. 한 3화까지 보고 나서도 재미없다 싶으면 그때는 때려치시고요. 개인적으로 이 작품이 인생 작품이 될 수 있는 사람들을 꼽자면 내 청춘 러브 코미디는 잘못됐다, 이거 엄청 재밌게 보신 분들, 좀 더 자세히 말하자면 자기 부모님 쓴소리는 안 들으면서 하치만 말은 명언이라면서 외우고 다니시는 분들, 이분들께 이 실력 지상주의 교실을 보는 걸 꼭 추천합니다.